안녕하세요. 칼툰과학대학입니다. 오늘은 카툰 칼리지 생물학 신완전정복 제10장 암이 과연 정복될까? <clears throat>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 암이 과연 정복될까? 자, 지난 시간에 신약 개발에 대해서 배웠지요. 신약 개발에 소요되는 비용 중 가장 많이 투자되는 분야 중에 하나가 암 치료제의 개발에 관한 것이에요. 지금까지 많은 노력이 있어 왔지만 암은 과연 정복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 궁금하시죠? 안녕, 나는 인류 최대의 골칫덩어리 암세포야. 작가님 책에 다시 등장하게 되어서 영광이고 앞으로 나의 성질에 대해서 아는 대로 설명해 줄게. 제 첫 번째 책인 칼툰 칼리지 분자세포 생물학, 거기서 이 암세포가 주인공으로 여러 챕터에 등장했었죠. 그죠? 일단 암세포를 이해하려면은 세포 주기에 대해서 먼저 이해해야 해요. 여기까지는 나 정상세포가 <laughs> 설명한다고 하죠. 세포가 분열에 의해서 둘로 나뉘어서 세포 숫자를 늘리는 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12시 방향에 있는 여기 M기, mitosis의 M자를 따와서 M기라고 하죠. 세포 분열기에서 세포가 둘로 분열하고 G1기에서 몸집을 쉬면서 불리는 거죠. 단백질, 아니, 여기 DNA 합성을 하기 위한 여러 준비를 하는 그런 단계죠. 그리고 G1기 다음에 S기, S는 synthesis 합성, synthesis의 약자죠. S기에서 세포 내 유전물질인 DNA를 두 배로 불려서, 왜냐하면 나중에 분열해서 두 개로 나누어질 딸세포들 두 마리에게 자기의 유전 정보가 담겨있는 DNA를 똑같이 나눠줘야 되니까 두 배로 자기의 DNA 양을 불려야겠죠. S기에서. 그죠? 그리고 워낙 DNA 합성하는 것이 힘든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가 G2기에서 쉬었다가 G2기가 끝나면 그때 M기에서 세포 분열을 시작하게 되죠. 우리 고등동물은 모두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생기는 수정란의 세포 분열로 만들어지지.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세포 분열을 했어요. 여러 개에서 뭐 2세포, 4세포, 8세포를 지나서 세포 분열을 굉장히 많이 해서 태아가 돼서 태어나게 되죠. 20살, 이제 다 컸다. 목표 185cm는 안 됐지만 요즘은 185cm보다 더 크고 싶어 하죠, 학생들이. <laughs> 하나의 세포 수정란이 저렇게 성체가 되기까지는 수없이 많은 세포 분열을 반복해야 한다. 하지만 일단 성체가 된 후에는 머리칼을 만드는 모근세포, 피부세포, 위장, 소장 등 안쪽을 이루는 상피세포, 혈구를 만드는 조혈세포 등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뭐 제 신경세포가 분열할 일도 없고, 다른 곳 쪽에 있는 여러 가지 뭐 근육세포가 분열할 일도 없죠. 그죠? 성체가 되면은 더 이상 몸집을 키울 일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분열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분열하지 않는 대부분의 세포, 뇌세포 같은 경우, 뇌에 있는 신경세포 같은 경우 안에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일종의 분자 브레이크. 여기서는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좀 지식이 있는 분들은 다 아시죠? 분자 브레이크라는 게 결국 효소 활성의 억제제죠. 대부분의 효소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포 주기 진행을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효소들의 작용을 억제하는 다른 단백질을 우리가 일종의 분자 브레이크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G1기에서 S기로 넘어가지 못하게, 왜 S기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 DNA 합성이 일어나고 결국은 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니까, 그래서 G1기로부터 S기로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세포주기 진행을 방해하는 거죠. 대부분의 성체세포에서는. 피부세포가 계속 분열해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죽은 피부세포가 때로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죠? 그리고 장의 상피세포는 역시 그 여러 가지 음식물 같은 것들이 지나가면서 계속 깎여나가기 때문에 거기는 계속 분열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머리칼 이루는 모근세포는 머리칼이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머리칼을 계속 만들기 위해서 계속 분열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죠? 자, 그러면 암세포가 정상세포와 다른 점에 대해서 대충 알겠죠? 그렇죠? 암세포는 세포 안에 분자 브레이크, 좀 전에 봤을 때 이런 분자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서 활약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세포는 세포 안에 분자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세포 주기가 계속 뱅뱅 돌면서 끊임없이 분열하는 게 바로 암세포의 비밀이죠. 그죠? 세계 최초로 실험실에서 배양된 암세포는 1951년생 힐라 암세포, 헨리에타 렉스라는 여자의 자궁경부 암세포가 지금까지 실험실에서 계속 배양되고 있죠. 그죠? 힐라 셀은 전 세계 대부분의 암생물학 실험실에서도 맹렬히 계속 아직까지 자라고 있어요. 암세포의 특징은 정상세포에 비해 빠르게 분열하는 것이니까 암세포를 죽이려면 분열하는 세포에만 독성을 나타내는 약물을 쓰면 되겠지요. 빠르게 분열한다는 것은 약간 어폐가 있고, 암세포 중에서도 천천히 분열하는 세포도 있어요. 정상세포에 비해서 더 천천히 분열하는 암세포도 있는데 분열을 멈추지 않고 계속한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화학요법, chemotherapy라고 하죠. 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사실 독성 물질이죠. 그래서 분열하는 세포에만 선택적으로 죽이기 위해서 이러한 물질들이 사용돼요. 시스플라틴, 독소루비신, 5-fluorouracil 이러한 약물들이 세포 안에 들어와서 DNA에 손상을 입히면은 세포 분열을 하려다가 너무 DNA에 고장난 데가 많아서 DNA가 막 고장나서 유전 정보가 엉망으로 막 바뀌어져 있으니까 세포 자체에 내재된 프로그램이 발휘되어 가지고 이 세포를 자살로 이끄는 거죠. DNA가 너무 많이 망가져 가지고 이런 세포가 살아나게 되면은 좋지 않다. 그래서 이 세포를 차라리 죽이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암세포도 그런 메커니즘을 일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약물을 처리하게 되면 암세포가 죽게 되죠. 자살 메커니즘이 활성화돼서 죽어버린다. 자살 apoptosis라고 하죠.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앞 페이지에 DNA가 많이 고장나면은 세포 내부의 자살 메커니즘이 활성화된다고 했는데 세포 자살이 뭐냐? 아, 좋은 질문이에요. 세포님께서 대신 대답해 주실 거예요. 세포 자살? 세포 자살의 자세한 내용은 카툰 칼리지 분자세포 생물학 편을 참고하세요. 회색책인데요. 그걸 참고하세요. 자, 저자님께서 또 호출하신이 나왔어요. 세포 자살 혹은 세포 예정사. 영어로는 apoptosis. 두 번째 P는 묵음이어서 apoptosis라고 발음하면 좋을 것 같아요. apoptosis라고도 하죠. 그죠? 대부분의 고등생물 세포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이죠. 우리 세포들끼리 이렇게 잘 붙어서 잘 살고 있는 와중에 세포 중 하나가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 좀 맛이 갔죠? 성장인자 등의 공급을 제대로 못 받거나 DNA가 너무 많이 망가지거나 한 것 같은데 네가 계속 거기에 계속 있다가는 주변의 세포까지 나쁜 영향을 줄 것 같으니 미안하지만 집단의 안녕을 위해서 자살해 주시는 게 어때? 그래, 우리 세포 안에는 세포 자살 또는 세포 예정사라는 좋은 프로그램이 내재되어 있잖아. 너희들이 원하면 죽어줄게, 안녕 하고 이렇게 세포 자살이 활성화되어서 apoptosis가 활성화되어서 이렇게 세포가 자살하게 되죠. 그죠? 우리 암세포는 정상세포예요. 얘네들은 정상세포에 비해서 세포 자살 메커니즘이 많이 억제되어 있지. 그래서 정상세포가 죽을 만큼의 손상을 입어도 안 죽고 버티지만 DNA 손상이 심해지면 대부분의 암세포도 결국 apoptosis 세포 자살 메커니즘에 의해서 세포 사멸이 일어나게 돼요. 하지만 화학요법, chemotherapy의 부작용은 화학요법은 암세포만 죽이는 게 아니라 정상세포도 죽인다는 거죠. 죽고 나니 정상세포에게 미안하네. 나 때문에 너까지 덩달아 죽게 되었구나. 나는 아무 죄 없는 정상세포인데 단지 암세포처럼 세포 분열을 하다 죽었다. 그래서 화학요법을 받는 환자들에게는 정상세포이지만 분열하는 세포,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죠. 모근세포, 내장 상피세포, 피부세포 이런데 화학요법 약물이 영향을 미쳐가지고 옆구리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탈모, 피부 발진, 소화기관 장애. 하지만 분열하지 않는 세포는 별 이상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러한 약물들이 아까 했던 시스플라틴, 독소루비신, 5-fluorouracil 이런 것들이 주로 분열하는 세포에 영향을 미쳐서 독성을 발생하게 돼요.
위와 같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골라서 죽이는 약물 개발의 필요성이 생겼지요. 그죠? 그래서 암세포를만 골라서 죽이는 약물을 소개시켜 주세요. 어떤 게 있을까요? 신혈관 생성 억제제, angiogenesis, 신혈관 생성. 새로운 혈관이 생성되는 거예요. 우리 몸에 이미 다 혈관은 생성되어 있는데 암세포가 모여서 생긴 커다란 암덩어리가 생기면 거기 있는 암세포들도 혈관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아야겠죠. 그래서 암세포 덩어리 주변으로 혈관이 생기게 돼요. 새로운 혈관. 그래서 그것을 신혈관 생성, 즉 angiogenesis라고 불러요. 우리 암세포들도 정상세포와 마찬가지로 산소와 영양분이 있어야 살아나갈 수 있다. 그래서 암세포 덩어리 주위에 혈관이 산소와 영양분을 혈액에 담아 전달해 주지. 자, 여기 암세포가 굉장히 많이 자랐어요. 그런데 암세포 덩어리가 점점 커지면, 처음에 요만해졌다가 점점 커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혈관이 있는데 이쪽은 혈관이 별로 없죠. 같은 암덩어리인데 이렇게 차별해도 되는 거야? 여기는 산소도 없고 영양분도 없고, 여기는 산소도 공급 잘 되고 영양분도 많고 암세포의 천국이야. 혈관이 가까워서 살만해. 그러면은 아, 죽을 것 같아. 산소도 없고 영양분도 없어. 그러면 이쪽으로 새로운 혈관을 만들자. 그래서 혈관 신생인자라는 것을 암세포 혹은 암세포 주변에 있는 다른 세포들이 이렇게 분비해요. 그러면 혈관 신생인자가 혈관을 이루는 그 내피세포들이 혈관 신생인자의 냄새를 맡고 저쪽으로 새로운 혈관을 뻗어나가게 돼서 새로 생긴 암세포들에게 혈관을 통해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주게 되죠. 그죠? 저렇게 암세포는 혈관 신생인자를 방출하여 자기 주변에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으려 하지요. 그러니까 신혈관 생성 억제제, 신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물질이 있다면 혈관 신생인자의 작용을 억제해서 암세포의 산소 및 영양분의 공급을 막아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예전에 이런 쪽으로 많은 연구들이 집중되었던 적이 있어요. 또 어떤 게 있냐? 단일 클론 항체, monoclonal antibody. 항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차피 뒤에 면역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항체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기회가 있겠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안녕, 나는 항체, antibody야. 인간의 몸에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병원균, 나쁜 물질들을 제거해주는 방어 역할을 담당하지. 암을 치료하는 단일 클론 항체를 설명하기 전에 일단 항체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항체는 4개의 polypeptide chain으로 이루어진, 그쵸? 이렇게 이쪽은 좀 크죠? 여기하고 여기 거는 얘네들은 헤비 체인이라고 해요. 분자량이 커서.
분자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또 작은 애들은 light chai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heavy chain 2개, light chain 2개로 이루어진 4개의 subunit으로 이루어진 4개의 subunit으로 이루어진 4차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생겼는데 실제로는 Y자 모양과 비슷한 구형에 가까워요. 그래서 항체를 우리가 영어로 immunoglobulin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globulin은 동그란 단백질을 globin이라고 하죠. Globin. 그쵸? 글로뷸린. 그래서 동그랗게 생겼다. 그래서 Y자이면서도 약간 동그라미에 가까운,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어떻게 그려야 되나. 이런 식으로, 그죠? 아, 그러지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하면 어느 정도 맞을 것 같아요. 실제로는 구형에 가까워. 왼쪽 그림처럼 4개의 단백질 가닥이 연결되어 이루어져 있지. 자, 이 세포 안으로 외부에서 바이러스 혹은 제거되어야 할 물질이 들어온 거예요. 항원이라 총칭하죠. 항체와 결합하는 것이 항원이에요. 아, 외부에서 적군이 침략했다. 어딜 들어와 우리가 잡았다. 그래서 항체의 요 Y자의 요 양쪽 끝부분에는 항원과 결합할 수 있는 그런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요 끝부분의 모양이 굉장히 다양해서 다양한 종류의 항원과 결합할 수 있어요. 어딜 들어와 우리가 잡았다. 외부에서 들어온 항원에 우리 항체가 결합한다. 항원의 운명은 다음 페이지로. 자, 여기 항체들이 항원에 잔뜩 달라붙어 있죠? 어디 보자. 여기 항체들이 있구나. 내가 먹을 게 있네. Phagocyte 식세포란 놈이 항체를 더듬더듬 만져서 항체와 결합하고 있는 무언가를 잡아먹으러 오고 있어요. 항체 Y자 모양의 아랫부분을 FC region이라고 하고 이 윗부분을 항원이 붙는 곳을 FAB region이라고 불러요. FC 부분에 식세포가 결합하게 되면은 식세포가 평소에는 졸고 있다가 FC region과 결합하면은 식세포, phagocyte가 활성화되어서 항원 항체 복합체를 꿀꺽 삼켜버린다. 잘 먹겠습니다. 물론 항체도 같이 먹혀요. 저렇게 항체는 항원과 결합함으로써 외부에서 침입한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의 항원을 죽여버리지요. 이러한 현상을 ADCC, Antibody Dependent Cell Mediated Cytotoxicity Cell, 식세포에 의해서 유도되는 세포 독성, 그렇죠? 세포가 세포를 죽이는 거죠. 이쪽에 뭐 예를 들어서 박테리아라고 하면은 얘를 죽인다. 또 세포를 죽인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어요. 자연살세포, natural killer cell, mast 세포 이런 것들. 우리도 항체의 FC에 의해 활성화되지만 식세포와는 다른 방법으로 항원을 제거하지. 나중에 면역학 파트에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교수님, 암 치료용 단일 클론 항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야 하는데 항원 항체 얘기 서론이 너무 길어요. 뭐 이 정도 하면 충분히 했죠, 그죠? 일단 단일 클론 항체, monoclonal antibody와 단일 클론이 있으니까 단일 말고 여러 개가 있는 클론도 있겠죠. 다중 클론 항체, polyclonal antibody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하나의 클론에서 유래되면 단일 클론. 그렇게 막연하게 설명해서 알아들으시겠니? 우리 항체는 B세포라는 면역세포가 만들잖아. 하나의 B세포는 한 종류의 항체만을 만드니까 여러 종류의 B세포가 만들어낸 여러 종류의 항체가 섞여 있는 형태를 다중클론 항체라 하고, 하나의 B세포가 만들어낸 한 종류의 항체만 있는 형태를 단일 클론 항체라고 불러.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나처럼 생긴 못생긴 항원이 있죠. 체내에 들어오면 항원 표면에 항원 요소 epitope라고 그래요. 항체가 달라붙는 부위를 epitope라고 불러요. 네 가지, 뭐 수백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 일단 뭐 가상적으로 네 가지, 세모, 뭐 네모난 거, 뭐 이렇게 동그란 거, 세모라가 두 개 있는 이런 여러 가지 항체가 결합할 수 있는 부위가 있다고 가정해요. 그러면은 이 B세포에서 항체를 만드는 세포인데 B1, B2, B3 각각 B4 네 종류의 다른 항체를 만드는 B세포가 있죠. B1 세포에서는 1번 항체, 여기 끝에 세모가 있으니까 세모 항원 요소 epitope과 결합하겠죠. 여기 뭐 네모난 거랑 결합할 수 있고, 여기 동그란 거랑 결합할 수 있고, 이거는 세모가 두 개 붙어 있는 형태와 결합할 수 있는 거예요. 서로 다른 항체를 만들어내는 B세포들이에요. 여기서 네 종류의 항체가 만들어지는데 이 네 종류의 항체는 모두 다 이 항원에 결합할 수 있다. 물론 서로 다른 epitope에 결합하겠지만, 하나의 항원과 결합하지만 서로 다른 B세포에서 만들어진 여러 클론의 항체, 항체 1, 2, 3, 4가 다 모여있죠. 이런 것들이 모여있으므로 우리가 다중클론 항체라고 부른다. 여기서 뭐 실험하시는 뭐 대학원생들이 혹시 이런 걸 들으시면은 뭐 polyclonal antibody, monoclonal antibody 이런 것들 Western blot이라는 실험할 때 많이 쓸 거예요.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polyclonal antibody는 한 종류의 항체가 아니라 여러 종류의 항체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겟하는 단백질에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specificity, 특이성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monoclonal antibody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단일 클론 항체는 한 종류의 항체, 여기 B1 세포에서 만들어진 하나의 항체만 들어있죠. 그죠? 그래서 단일 클론 항체라고 해요. 그래서 암세포 치료에 주로 단일 클론 항체를 쓰는 이유가 암세포에 결합하려면 굉장히 특이적이어야 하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특이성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왜? 정상세포에 결합해서 정상세포까지 죽여버리면 안 되니까. 암세포와 특이적으로 결합하는 항체를 사용하기 위해서 주로 monoclonal antibody, 단일 클론 항체를 많이 쓰는 그런 형편이에요. 암의 치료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항원과의 결합이 중요하므로 다중클론 항체보다는 단일 클론 항체를 주로 사용하지요. 여기서 궁금해질 수밖에 없죠. 어떻게 항원과 결합하는 항체의 성질을 이용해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걸까요? 항체, 항원 이렇게 결합하게 되죠. 그래요, 맞아. 어떻게 항체를 이용해서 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게 가능하지요? 제2장 신약개발, 2장이 아니죠. 전장에서 배웠었지요. 고등생물의 세포는 세포 표면에 존재하는 수용체에 성장인자, 그로스 팩터와 같은 리간드가 결합하여 세포 내부로 세포 활성 신호를 보내야만 살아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모든 암세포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 생명과학이 좀 짜증나는 이유가 너무 예외가 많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 같은 거 내기, 특히 뭐 국가고시 같은 거 내기 되게 힘들죠. 워낙 예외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뭐 그렇기 때문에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그죠? 모든 암세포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떤 암세포는 이러한 세포 표면 수용체가 과다 활성화되어 있다던가 아니면 수용체의 개수가 정상세포는 뭐 3개밖에 없는데 실제로 3개밖에 없진 않겠죠. 뭐 정상세포가 3000개 있다면 뭐 100만 개가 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수용체의 개수가 굉장히 많다던가 하여 세포 내부로 세포 활성 신호를 너무 많이 보내서 세포가 빠르게 성장 분열하여 암세포의 특징을 나타내기도 하지. 그래서 세포 표면 수용체에 단일 클론 항체가 결합했죠. 결합하게 되면은 여기 결합하는 리간드, 빨간 리간드의 결합을 방해하거나 아니면 수용체의 활성을 막아서 세포 활성 신호를 전달하지 못하게 되어서 세포 활성 신호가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세포가 죽게 된다는 거죠. 세포가 죽거나 분열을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어떤 경우에는 항체를 인식하고 온 식세포에게 잡아먹히기도 한다. 어떤 경우? 이런 경우처럼, 그죠? 이런 경우처럼 항체를 인식하고 온 식세포에 의해서 타겟 세포들이 잡아먹히기도 해요. 그러면 수용체를 세포 표면에 가지고 있는 정상세포도 수용체와 결합하는 단일 클론 항체를 처리하면 덩달아 죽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정상세포 죽을 수 있겠죠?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아주머니. 그래서 암세포만 특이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용체를 주로 단일 클론 항체의 타겟으로 하죠. 그래서 정상세포와 암세포를 비교해서 암세포가 특별히 많이 갖고 있다던가 아니면 암세포만 가지고 있는 그런 수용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비교 분석해서 정상세포와 암세포를 비교 분석해서 어떤 암세포만 가지고 있는 표면 분자 같은 것들을 암세포의 타겟 물질로 사용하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정상세포에 비해 특정 수용체의 숫자가 암세포의 표면에 엄청나게 많이 존재하면은 정상세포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암세포만을 골라 죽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몇몇 종류의 암치료용 단일 클론 항체들이 있어요. 얘 이름은 trastuzumab, 상표는 허셉틴.
유방암 환자 중에서 약 25% 정도가 HER2라는 세포 표면 수용체를 과발현해요. 그래서 거기에 결합하는 단일 클론 항체예요. 굉장히 많이 쓰이고 많이 팔린 블록버스터 신약이죠. 뭐 지금은 신약도 아니고 이미 첫 번째 나왔던 헐셉틴이라는 상표예요. 상표 헐셉틴의 그 특허 기한이 끝나서 바이오시밀러, 우리나라에서도 뭐 셀트리온, 셀땡땡땡 같은 회사에서 많이 바이오시밀러를 만들고 있죠. 그죠? 나는 cetuximab, MAB로 끝나는 건 monoclonal antibody라서 이름이 MAB예요. 상표는 얼비툭스, 대장암세포 표면의 수용체 EGFR, HER2하고 비슷한 친구예요. 예전에 제포스가 하던 말이 기억나네요. EGFR이 펩시콜라라면은 HER2는 코카콜라다. 뭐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암 이외에도 여러 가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단일 클론 항체들이 있다. 그렇죠? 지금까지 알아본 방법 외에 방사선 치료 등 여러 가지 요법으로 암을 치료하려고 시도하고 있지만 치료법에 내성이 생기는 암세포가 또 생겨나는 등 아직 우리 인류는 아직 암을 완전하게 정복하지 못했죠. 수술로 적출해서 제거했는데 또 생겨나고, 화학요법을 처리했더니 또 생겨나고, 방사선 치료를 했더니 그래도 또 생겨나고, 단일 클론 항체를 치료해도 막 피해나가고, 이렇게 막 암세포들이 여기저기 막 피해서 계속 저항성을 나타내는 암세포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우리 인류가 아직까지 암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는 점점 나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언젠가는 제가 살아있는 미래에 인류가 암을 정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는데, 또 여러분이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만약 암이 정복되어서 모든 인간들이 다 200살까지 산다. 그러면 또 어떠한 사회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